여러분 안녕하세요. 컴퓨터 최적화의 가장 기본은 컴퓨터에 설치된 다양한 부품들을 작동하게 해주는 드라이버를 최신으로 업데이트 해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컴퓨터 지식이 전혀 없는 분도 간단하게 드라이버를 업데이트하고 PC를 최적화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내 컴퓨터에 설치된 장치들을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좌측 하단 윈도우 시작 버튼, 마우스 우측 버튼 클릭합니다. 여기서 장치 관리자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내 컴퓨터에 설치된 다양한 장치들이 보이게 되죠. 여기에 보시면 디스크 드라이브 저장 장치가 되겠죠. 범용 직렬 버스 장치, 이것은 USB가 되겠고요. 사운드 비디오 게임 컨트롤러, 이거는 사운드 카드가 되겠죠. 자, 그 다음 키보드라든지 프린터, 그래픽 카드, 이런 다양한 장치들이 여기에 나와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픽 카드를 업데이트하고자 한다면 디스플레이 어댑터 누르시고요. 이 그래픽 제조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해당 모델명으로 드라이버를 검색하고 따로 설치를 해주셔야 되죠. 굉장히 복잡합니다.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설치하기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간단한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내 컴퓨터에 설치된 다양한 장치들의 드라이버를 한 번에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브라우저에서 3dchip.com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들어오시게 되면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장치의 드라이버들을 알아서 검색해서 찾아주게 됩니다. 물론 제일 좋은 방법은 내가 일일이 내 해당 드라이버를 찾아서 설치하는 것이겠지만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사실 어렵죠. 이걸 이용하면 좀 더 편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웹페이지의 링크는 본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하도록 하세요. 여기서 3dp chip 들어갑니다. 그러면 최신 버전 다운로드는 이곳을 클릭하라고 하죠. 클릭합니다. 자, 다 설치됐네요. 자, 파일 열기 해볼게요. 이 프로그램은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이용을 하셔도 되겠고요. 그 다음 전문적인 업체는 아니기 때문에 인터페이스가 그렇게 친절하지는 않아요. 지금 이 프로그램 창도 굉장히 작죠? 사이즈가 조절이 안 돼요. 이대로 이용을 하셔야 되겠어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지금 내 컴퓨터에 설치된 CPU라든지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사운드카드, 랜, 기타 기기들의 정보를 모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느낌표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드라이버 업데이트가 있다는 얘기예요. 인터넷에서 알아서 찾아서 관련된 드라이버를 검색을 해주게 됩니다. 자, 지금 여기 느낌표 있는 메인보드 있죠? 눌러볼게요.
그러면 제조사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 보면 드라이버 다운로드라고 나오죠. 자, 이 드라이버를 보시면 버전이 있습니다. 드라이버 날짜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최신 드라이버가 8월 25일 날 나왔습니다. 이게 가장 최신인 것 같으네요. 여기를 확인을 해보시고요. 1년, 2년 전으로 나온 드라이버는 필요가 없겠죠. 가장 근래에 나온 드라이버를 이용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설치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래픽카드도 있죠. 자, 그 다음 사운드도 있습니다. 자, 사운드 카드도 눌러보시면 또 사운드 카드 드라이버가 나오게 되겠죠. 자, 컴퓨터가 시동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드라이버들이죠. 메인보드, CPU, 그래픽카드, 사운드 카드, 랜카드, 그 다음 블루투스라든지 여러가지 드라이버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메인보드부터 랜카드까지의 부분이 되겠습니다. 랜카드도 드라이버를 바로바로 설치를 해주지 않으면 인터넷 속도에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인터넷 연결이 자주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최신 드라이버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드라이버를 설치했더니 오히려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찾아주는 프로그램의 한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의 문제 없이 되지만 혹시 문제가 되실 경우에는 3dp chip 프로그램에서 상단에 있는 메뉴에 보시면 드라이버라고 있죠. 이 드라이버를 누르시면 백업과 복원이 있습니다. 복원을 해주시게 되면 원래 드라이버로 돌아가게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항상 최신 드라이버를 유지해 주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컴퓨터 최적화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CCleaner라는 앱인데요. 이 회사는 영국 회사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많은 PC들, 서버들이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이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대신 이 앱은 유료와 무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무료를 이용을 하셔도 개인은 쓰시는데 아무 지장이 없으니까 무료로 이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물론 유료를 이용을 하시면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을 해요. 한번 써보시고 유료로 쓰실 분들은 유료를 이용을 하셔도 되겠죠. 이 주소도 본 영상 설명란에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하도록 하세요. 자, 여기 CCleaner 들어오시게 되면 다운로드라고 있죠. 자, CCleaner 다운로드 갑니다. 그러면 무료와 프로페셔널, 그 다음에 프로페셔널 플러스 3개가 있죠. 자, 무료는 말 그대로 무료로 쓰시는 거고요. 프로페셔널은 프로페셔널 플러스 유료를 쓰기 전에 평가판으로 보름 동안 쓸 수 있습니다. 물론 보름이 지나면 자동 결제가 되는 게 아니고요. 바로 무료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자, 그러면 PC 상태 확인, 빠른 컴퓨터 속도, 개인정보 보호 이렇게 체크가 돼 있죠. 위쪽에 보시면 성능 최적화 도구와 드라이버 updater라고 있죠. 자, 이것까지 다 이용을 하시면 좀 더 편리하겠지만 이 부분은 유료를 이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무료로 한번 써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여기 내려오셔서 다운로드 합니다.
다운로드 됐죠? 파일 열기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치하라고 나오죠? 설치하겠습니다. 다 설치됐네요. 자, 실행해 볼게요. 다 설치되고 실행을 하게 되면 바이러스 프로그램 설치하겠냐고 물어보죠. 보통 윈도우에서는 디펜더를 많이 쓰니까 동의 안 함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두 완료됐다고 나와요. 그리고 ccleaner 시작합니다. 사용 중인 PC 상태 확인하라고 하죠. 시작합니다. 분석할 때는 이런 웹브라우저들은 다 종료를 해주셔야 돼요. 종료 및 분석하겠습니다. 그러면 웹브라우저가 전부 닫히고요. PC 상태를 확인하게 됩니다. 자, 지금 상태가 좋지 않다고 나왔네요. 해결해야 할 문제를 발견했다고 하죠. 자, 개인정보 보호에 관련된 여러 가지 찌꺼기들이 있나 보네요. 자, 그 다음에 제거할 공간이 8.9기가나 되죠. 대략 9기가인데요. 쓸데없이 차지하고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사용 중지할 앱과 보안 부분은 프로 버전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이 정도만 이용하셔도 훨씬 안전하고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자, 일단 해결하기 하겠습니다. 그러면 PC를 패치한다고 하죠. 자, 보시면 개인정보 부분과 공간 부분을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프로 사용하면 유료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좌측에 보시면 상태 확인이 끝났어요. 자, 이제 맞춤형 정리 눌러볼게요. 그러면 윈도우에서 정리할 것들을 보여주게 되죠. 인터넷 캐시라든지 인터넷 기록, 쿠키, 다운로드한 기록이라든지 마지막 다운로드 위치라든지 최근 입력한 URL 여러 가지들을 보여주게 되죠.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클리너를 실행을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지워도 상관없는 부분이에요. 체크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체크가 되어 있지 않은 부분들은 여러분의 선택에 의해서 삭제를 할 수 있는데 되도록이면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기본만 이용을 하시는 걸 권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용해도 충분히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애플리케이션 누르면 여러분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에 관련된 정리할 수 있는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이런 내용들이 실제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래에 있는 분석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인터넷 캐시가 9470개 파일이 있고요. 쿠키가 1150개 있고요. 인터넷 기록 11개, 여러 가지가 나오죠. 이런 것들을 클리너를 실행을 해서 정리를 해주게 되는 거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너 실행합니다. 그러면 PC에서 삭제가 된다고 하죠. 계속합니다.
자, 이렇게 삭제가 되더라도 필요한 거는 다시 생성이 되니까 걱정하지 않고 이용을 하셔도 돼요. 자, 100%라고 나왔네요. 정리 완료됐다고 나오죠. 자, 애플리케이션 들어가 보면 이런 것까지 한꺼번에 정리를 해주는 게 되겠습니다. 다시 분석을 누르시면 훨씬 많이 줄었죠? 이런 식으로 PC에 지식이 없는 분들도 간단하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지우고 설치하고 지우고 하다 보면 컴퓨터에 그 기록들이 전부 남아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 수 있어요. 자, 좌측에 보시면 registry라고 있죠. 이 registry에 컴퓨터에 프로그램들을 설치했다 지운 기록들이 전부 남아 있고요. 컴퓨터에 저장했던 파일들에 대한 기록들도 전부 보관을 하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registry 누릅니다. 그 다음 문제 검색할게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존재하지 않는 공유라고 나오죠. 자, 이런 거는 뭘까요? 설치했다가 지운 거죠. 이런 것들은 존재하지가 않고 사용되지 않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필요 없으면 지우시면 컴퓨터 속도에 영향을 주게 되겠죠. 선택한 문제 검토합니다. 변경하기 전에 registry 백업하겠냐고 하죠. 자, 백업을 일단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registry에 문제가 생기면 컴퓨터가 제대로 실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registry를 정리를 할 때는 꼭 백업을 받도록 하세요. 이해합니다. registry는 확장자가 .reg로 돼 있죠. 내 PC 들어가셔서 문서 들어가신 다음 여기에다가 저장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합니다. 자, 여기 이제 해결하라고 나오네요. 자, 일일이 문제 수정을 한 번씩 누를 수는 없고요. 선택한 모든 문제 수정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수정이 되죠? 닫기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용하시면 컴퓨터가 쓸데없이 자원을 낭비하는 것을 많이 줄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도구에 들어가시게 되면 설치를 제거한다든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업데이트 프로그램이 하나 있네요. 그죠? 업데이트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필요 없으면 설치를 제거할 수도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걸 제거할 거예요. 그 다음에 설치 제거를 해주시면 이 프로그램 뿐만이 아니고요. registry의 기록까지 싹 다 지워지게 되겠습니다. 윈도우에서 기본으로 제거하는 것보다 좀 더 깔끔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겠죠. 지금 말씀드리는 이 CCleaner와 3dp chip 두 가지만 이용을 하셔도 컴퓨터에 지식이 전혀 없는 분들도 간단하게 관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를 신경 써서 관리를 해주시면 좀 더 쾌적하고 빠르게 이용을 할 수 있지만 복잡하고 어려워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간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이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